자, 삼 거래일 연속으로 오르던 코스피가 오늘은 좀 주춤한데요. 오늘 장에서는 또 어떤 투자 전략을 함께 세워볼까요?
네, 아, 지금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 바로 여러분의 성공 투자 파트너 급등주 발굴의 기재 팍스넷 전문가 송범수 대표 이 자리에 함께 하고 있습니다. 아, 지금 시장 상황 뭐 엇갈린 흐름이죠. 그래서 코스닥, 코스피, 에, 둘이 다른 상황이고, 에, 그리고 코스닥이 강세다. 그래서 코스닥이 육백육십삼 선 가리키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육백육십 선을 가뿐히 넘어섰다. 하지만 하락하는 종목도 현재 많은 상황이고 해서 전체적인 상황은 좋지는 못해요. 그래서 이런 상황에서 코스피는 한 번, 하나도, 한 종목도 상한가가 나와주지 않고 있습니다. 다만, 아, 하지만 코스닥은 상한가 세 종목 나와주는 이런 상황, 아, 놓여져 있습니다. 그래서 전반적인 흐름이, 전반적인 흐름이 코스피에서 코스닥으로 이어지지 않을까 이렇게 예상되고 있고요. 어, 삼성전자라던가 에스케이하이닉스 등등 이런 아이티주들, 어, 이제 외국인들이 매도를 하고 다른 종목 철강이나 은행 등등의 저평가, 아, 피비알 저평가 가치주로 넘어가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아이티나 뭐 반도체 같은 것들은 이제 피비알 같은 경우가 일 점 칠을 넘어섰습니다. 그래서 반도체 업종이 일 점 칠을 넘어섰다. 여기서 이제, 에, 그보다는 훨씬 저평가된 다른 업종들로, 철강 업종이라던가 다른 제조업들로 넘어가고 있다라는 점이 지금 눈에 띄고, 어, 대형주보다는 코스피의 대형주보다는 코스닥의 에, 중소형주에 좀 더 초점을 맞추고 접근하다 보면은, 어, 여러분들 앞으로의 이 하반기, 하반기 어떤 전략을 가지고, 어, 중소형주에 초점을 두고 한다면은 충분히 가-, 가치가 있다라는 점 말씀드리겠습니다.